여러분들은 한국, 일본, 중국 세 나라 중 어떤 나라에서 살고 싶으신가요? 세계의 국가를 모두 여행해본 저로서는 한국에서 살고 싶습니다. 하지만 외국인들의 생각은 달랐는데요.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. 중국에서 살기가 제일 좋다는 어떤 한 유저가 있습니다. 이 유저가 꼽은 중국의 장점으로 시진핑 주석을 꼽았는데요. 시진핑 주석은 가난한 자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진정한 주석이라며 1억 명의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한 진정한 주석이라고 하네요. 두 번째로는 경제 성장률을 꼽았습니다. 지난 10년 동안 중국의 GDP는 거의 18조 달러로 2배 이상 증가했고 세계 경제에서 중국의 비중은 지난해 11%에서 18%로 뛰어올랐다. 정부는 또한 덜 발전된 중서부 지역과 농촌 지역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더 많은 지원을 할당하고 더 많은 특혜 정책을 도입했다고 합니다. 이게 대체 무슨 논리일까요? 또한 중국의 자연 때문에 살기 좋다고도 했는데요. 베이징 시내 동네를 날아다니는 백로, 베이징 영딩타워, 오전 베이징 문셋 등 아름다운 자연 풍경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. 위에서 뽑은 장점도 어이가 없었지만 이 유저가 장점으로 뽑은 이 이유가 가장 어이가 없습니다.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시진핑 주석의 정책으로 인해 낮은 감염률과 낮은 사망자 수를 유지하면서 2020년 초 대유행이 발발한 이후 2년 동안 중국의 대폭적인 경제 성장을 이뤘다고 하네요. 또 다른 유저가 있습니다. 이 외국인 저는 한국에서 살고 싶다며 장점을 꼽았는데요. 장점으로는 중국, 일본, 한국 이 세 개의 국가 중 영어를 가장 잘하는 나라다. 대부분의 한국 가게와 가맹점은 영어로 된 이름과 메뉴를 가지고 있고 높은 비율의 한국인들이 기본적인 수준에서 영어를 말할 수 있다. 또 한국은 편리성도 좋다. 외국계 신용카드를 거의 어디에서나 사용이 가능하다. 한국 원화를 쓸 필요가 거의 없다. 중국이나 일본은 신용카드를 받지 않는 곳이 많다. 외국 어플리케이션이나 웹사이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VPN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. 외국인들이 얘기하는 걸 보아서는 다들 한국에 살고 싶어하는 분위기입니다.